네, 안녕하세요. 박해선입니다. 이번 시간은 머신러닝 교과서 3판의 5장 차원 축소를 사용한 데이터 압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5장은 크게 3개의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요. 먼저 저희가 PCA라고 부르는 주성분 분석이 5장 1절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선형 판별 분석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kernel PCA가 소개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세 번에 걸쳐서 나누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반적인 주성분 분석에 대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 5.1절이고요. 주성분 분석을 통한 비지도 차원 축소입니다. 그리고 주성분 분석의 주요 단계에 대해서 책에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자세한 분석 단계는 책에 있는 설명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성분 분석은 저희가 어떤 dataset에 있으면 이 dataset에 있는 분산이 가장 큰 방향을 찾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성분 principal component라고 하는 주성분 PC1이 이 dataset에서는 이런 방향으로 퍼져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주성분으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성분을 찾을 때는 첫 번째 주성분과 성분이 섞이지 않도록 직각 방향으로 가장 직각 방향 중에서 가장 분산이 큰 방향을 두 번째 주성분으로 선택합니다. 지금 여기는 2차원 dataset이기 때문에 이 PC1 축의 직각인 방향은 뭐 이거 하나밖에 없겠죠. PC2 방향밖에. 하지만 고차원일 경우에는 PC1과 직각인 방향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분산이 큰 방향을 선택하게 됩니다. 몇 가지 특징적인 면이 있는데요. 그 주성분은 이 원본 dataset x1과 x2로 이루어진 2차원 공간의 어떤 벡터로 표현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PC1의 이 벡터를 나타내는 이 벡터의 차원은 역시 2차원으로 구성됩니다. 그러니까 원본 dataset에 있는 공간과 차원이 동일한 거죠. 가령 뭐 저희가 dataset이 3차원이면 3차원에 있는 어떤 주성분은 당연히 이 벡터를 표현하려면 3차원이 필요하겠죠. <laughs> 뭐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그래서 주성분은 원본 dataset과 똑같은 차원을 갖는 벡터입니다. 그래서 PC1, PC2 이렇게 되고요. 저희가 뒤에 실제 코드를 작성하면서 지금 말씀드렸던 것을 그대로 저희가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주성분이 원본 dataset에 있는 분산이 가장 큰 방향을 찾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성분은 그 첫 번째의 직각의 방향을 찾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찾다 보면은 원본 dataset의 차원수와 같은 개수의 주성분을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지금 x1, x2 2차원이죠. 네. 2차원 dataset이죠. 그렇기 때문에 PC1, PC2 두 개의 주성분을 찾을 수 있고요. 3차원 dataset이면 당연히 화면 위쪽으로 뚫고 나오는 차원이 하나 더 있을 테니까 세 번째 주성분까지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게 주성분 분석의 몇 가지 특징적인 면이고요. 주성분을 저희가 PC1, PC2 두 개를 찾을 수 있지만 이 dataset에서는 PC1 하나만 사용해서 dataset을 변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dataset들이 다 이 PC1 축으로 이렇게 투영해서 어떤 한 점으로 나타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저희가 PC1 축에 투영된 dataset은 저희가 1차원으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차원을 2차원에서 1차원으로 한 샘플의 차원을 줄였다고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성분의 개수를 원본 차원의 개수만큼 사용하지 않고 더 적은 개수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데이터를 저희가 압축해서 축소할 수 있는, 차원을 축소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X가 원본 데이터하고 그다음에 Z가 변환된 dataset이라고 생각했을 때 이 W가 바로 주성분을 표현하는 변환 행렬이고요. 만약에 W를 모든 주성분을 다 사용하면 Z의 차원이 X에 비해서 작아지지 않겠죠. 하지만 보통은 저희가 주성분을 원본 차원 개수만큼 다 사용하지 않고 좀 줄여서 사용하기 때문에 차원이 줄어든 효과를 가집니다. 그래서 이 W는 변환 행렬, 주성분으로 이루어진 변환 행렬이고요. 앞에서 저희가 배웠던 가중치 행렬은 아닙니다. 그래서 표기가 같게 돼 있지만 다른 의미라는 거 이해해 주시고요. 이 주성분 분석을 실제로 구하는 방법은 저희가 고유값을 계산하는 방법도 있고, 그다음에 공분산 행렬을 특이값 분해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고, 몇 가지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수학적인 배경은 책에 있는 내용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직접 주성분 추출 단계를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책에 있는 수동으로 저희가 주성분을 찾는 방법은 고유값 분해를 고유값을 계산하는 방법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용할 dataset은 와인 dataset이고요. 그래서 와인 dataset은 13개의 특성으로 구성되어 있죠. 맨 첫 번째 열이 클래스 레이블에 해당됩니다. 70%는 훈련 세트, 30%는 테스트 세트로 나누었고요. 네, 이렇게 나눴고, 그 다음에 데이터를 표준화합니다. 이 노트에, 그 아래 노트에 설명에 자세하게 나와 있는 것은 저희가 테스트 세트를 변환할 때는 훈련 세트에서 변환할 때 사용한 통계적 특성을 사용해서 테스트 세트도 변환해야 된다라는 걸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하고 있고요. 예를 들어주고 있는데요. 저희가 3장에서 봤기 때문에 아마 다 이해를 이미 하고 계시겠지만은, 가령 훈련 세트 3개의 샘플을 저희가 이렇게 10cm, 20cm, 30cm인 걸 클래스 2와 클래스 1으로 레이블인 이런 샘플을 저희가 변환한다면 표준화를 했을 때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해서 변환하면 마이너스 1.22, 0, 1.2, 네, 이렇게 변환이 됩니다. 그래서 두 개는 여전히 클래스 2고 하나는 클래스 1의 레이블을 가지고 있죠. 네, 그 다음에 테스트 샘플이 이렇게 세 개가 왔는데요. 이 세 개의 5, 6, 7cm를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위에 있는 훈련 세트랑 비교해 봤을 때 굉장히 좀 train 1보다도 길이가 작죠. 그렇기 때문에 모두 다 클래스 2에 그 예측이 되리라고, 예측이 되어야지 맞다고 저희가 예상할 수 있는데요. 만약에 이거를 저희가 훈련 세트의 평균과 표준 편차로 변환하지 않고 그냥 이 세 개의 샘플을 사용해서 별도의 표준 편차와 평균을 사용해서 분류를 한다면 이렇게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두 개만 클래스 2에 매핑되고 마지막 하나는 클래스 1에 매핑되고, 왜냐면 이 원래 훈련 세트에서 변환된 크기와 굉장히 비슷하게 변환이 되죠. 그래서 이게 바로 이제 잘못된 표준화 방법이고, 만약 여기서 구한 훈련 세트에서 구한 20과 8.2로 변환한다면 모두 다 이렇게 큰 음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모두 다 클래스 2에 예측이 되겠죠. 그래서 테스트 세트를 변환할 때는 항상 훈련 세트의 통계적 특성을, 훈련 세트를 변환했을 때 사용한 통계적 특성을 사용해서 변환을 해야 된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공분산 행렬의 고유값 분해 방법인데요. 여기서 저희가 공분산 행렬 구한 거는 numpy의 cov 함수를 사용해서 공분산 행렬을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공분산 행렬의 고유값을 분해하는 거는 numpy linear algebra 모듈에 있는 eig 함수를 사용해서 분해를 했고요. 그래서 고유값과 그다음에 고유 벡터 두 가지를 저희가 출력할 수 있습니다. 이 고유값이 바로 저희가 주성분 분석에서 저희가 나중에 뒤에 설명을 하겠지만 설명된 분산의 비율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즉 주성분의 순서를 나타내는데요. 분산이 가장 큰 것이 설명된 이 고유값이 가장 큰 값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앞에서 PCA를 구할 때 가장 분산이 큰 방향을 먼저 PC 첫 번째 주성분으로 찾고 그 다음이 두 번째 이렇게 순서대로 찾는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여기서 고유값의 순서대로 정렬을 하면 바로 이 고유 벡터의 순서, 즉 주성분의 순서대로 저희가 정렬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조금 이따가 저희가 이런 정렬을 하는 방법, 하는 코드를 볼 거고요. 여기서 간단한 노트는 linear algebra의 EIG 함수 말고도 EIGH 함수가 있습니다. 이 EIGH 함수는 항상 정방행렬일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함수이고요. 하지만 좀 더 안정적인 결과를, 수치적으로 안정된 결과를 출력해 줍니다. 여기서는 좀 더 간편한 함수인 EIG 함수를 사용했습니다. 네, 총 분산과 설명된 분산인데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고유값은 주성분의 순서를 나타내는 거고요. 고유값이 큰 것이 가장 분산이 큰 방향이라고 저희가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저희가 정렬을 할 텐데요. 먼저 eigenvalue 고유값을 순서대로 sorting을 한 다음에 그다음에 이 고유값의 최종 총합값 total로 나눕니다. 이렇게 되면 총합이 1인 비율로 저희가 변환할 수 있겠죠. 그렇게 나타내는 것을 저희가 numpy cumsum 함수를 사용할 텐데요. cumsum 함수는 배열에 있는 리스트에 있는 값을 쭉 누적해서 표현해 줍니다. 그래서 이 cumsum 함수를 통해서 구한 cumvar exp 이 배열을 저희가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Plot의 스텝 함수를 사용하면 이 누적된 그래프를 계단 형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계단 점점 누적된 값이 누적되어 있기 때문에 점점 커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 밑에 있는 일반적인 bar plot은 저희가 그냥 이렇게 고유값을 크기 순으로 역순으로 저희가 sorting한 변수 값입니다. 그래서 이 var exp를 저희가 출력을 하면 가장 큰 고유값, 즉 가장 설명된 분산이 가장 높은 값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출력이 되겠죠. 보면은 네, 이 주성분이 첫 번째 주성분이 상당히 많은 거의 40%까지 분산을 잘 표현하는 걸 볼 수 있고요. 저희가 이 주성분을 사용해서 원본 데이터를 만약에 축소를 한다고 하면 모든 이 13개의 주성분을 다 사용할 필요 없고 일반적으로 어느 정도까지 끊어서 저희가 사용하면 분산을 표현하는 비율이 40%, 20%, 뭐 한 10% 하면은 거의 70%에 가까운 분산을 3개의 주성분만으로도 저희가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그 원본 데이터에서 있는 분산을 다 표현하지 못하고 일부 희생하더라도 이렇게 몇 개의 주성분만 사용해서 dataset의 차원을 축소하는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13개의 주성분이 나와 있는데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와인 dataset은 13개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찾을 수 있는 주성분의 개수는 13개이고요. 저희가 만약에 3개의 주성분으로 데이터를 변환한다면 13개의 차원의 dataset이 3개의 차원의 데이터로 압축되는 그런 결과를 가지겠죠. 네, 이런 작업을 저희가 특성 변환에서 한번 해볼 텐데요. 네, 이 eigenvector는 이제 고유 벡터입니다. 그래서 구성이 2차원 행렬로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는 13개의 특성에 해당되는 값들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왜냐면 저희가 13개의 특성이라고 표현하면 13개 차원이라고 저희가 표현하겠습니다. 왜냐면 하나의 주성분은 원본 dataset과 동일한 차원을 갖는다고 했죠. 왜냐면 원본 dataset에 있는 어떤 그 공간에 있는 어떤 벡터이기 때문에 당연히 13개 차원으로 표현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주성분입니다. 하나의 첫 번째 주성분, 두 번째 주성분 이런 식으로 2차원 배열로 나와 있습니다. 주성분의 개수는 저희가 13개를 모두 찾았기 때문에 이 배열은 지금 이 행렬은 13 by 13의 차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고유값 크기대로 지금 이 eigenvals와 eigenvecs 두 배열을 정렬을 해서 저희가 쌍으로 tuple로 만들어서 리스트로 eigenpairs에 저장을 해놨습니다.
쌍으로 먼저 만들어 놓은 다음에 밑에서 저희가 sort method를 사용해서 정렬을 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정렬한 것을 저희가 출력을 할 텐데요. 여기서 저희가 eigenpairs의 첫 번째 주성분과 두 번째 주성분, 그러니까 두 개의 주성분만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차원을 2차원으로만 축소할 텐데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저희가 화면상에 변환된 13개 차원을 두 개 차원을 변환해서 화면에 그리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2차원으로 만드는 거겠죠. 그래서 두 개의 주성분만 사용할 거고요. 이 두 개의 주성분에 있는 이 eigenvectors, 고유 벡터, 즉 주성분의 값을 저희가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주성분을 저희가 지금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열 벡터로 세워서 두 개를 만들어 놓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저희 변환 행렬 혹은 투영 행렬 W가 만들어지고요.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이 W는 가중치 행렬이 아니라 원본 dataset을 더 적은 차원으로 변환하기 위한 주성분으로 만든 고유 벡터로 만든 행렬입니다. 첫 번째 것이 이제 첫 번째 주성분이고요. 두 번째 열에 있는 것이 두 번째 주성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변환하는 방법은 간단하게 X와 W의 점곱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X가 저희가 13개의 네, 13개의 그 n개의 샘플이 있으면 13개 차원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W는 13개의 행이 있고 두 개의 열이 있는 주성분이 두 개인 이런 행렬이기 때문에 이걸 점곱을 하면 n개의 샘플이 두 개의 차원으로 줄어드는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샘플을 가지고 저희가 한번 이 변환을 해봤는데요. 두 개의 특성으로 두 개의 차원으로 이렇게 줄어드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위에 있는 노트는 이제 고유값 분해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저희가 시그마 행렬을 분해하면 이렇게 고유값과 고유 벡터 V로 변환할 수 있는데 이때 고유 벡터는 마이너스 값을 가지더라도 동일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유 벡터는 플러스인 고유 벡터와 어떤 고유 벡터에 완전히 부호가 반대인 그 벡터도 고유 벡터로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어떤 그 값을 구했을 때 이 위에 있는 행렬의 부호가 정반대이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네, 뭐 전혀 틀린 게 아니고 네, 같은 거라는 거 이해해 주시고요. 아까 위에서 저희가 그림을 봤을 때 살짝 위로 다시 올라가면 보통 저희가 주성분을 얘기할 때 주성분의 방향은 의미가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PC1을 저희가 이 방향으로 그릴 수도 있고 네, 아래쪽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그릴 수도 있습니다. 즉 벡터의 부호가 전혀 반대일 수도 있죠. 하지만 저희가 dataset을 투영하는 이 축은 하나의 뭐 동일하기 때문에 사실 방향이 의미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주성분을 찾았을 때 저희가 어떤 여러 번 찾거나 아니면 책에 있는 것을 재현했을 때 어떤 tutorial에 있는 내용을 재현했을 때 부호가 반대이더라도 잘못된 것은 아니고 그럴 수 있다. 라이브러리를 사용했을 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시 밑으로 내려와서요. 이렇게 두 개를 변환을 했는데요. 저희가 이제 전체 dataset을 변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W로 변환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그 변환된 데이터를 클래스 레이블에 맞게 저희가 한번 그 2차원 dataset으로 저희가 한번 2차원 dataset이니까 이렇게 저희가 PC1, PC2 두 개의 주성분을 X축과 Y축에 놓아서 이렇게 산점도로 저희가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쁘게 표현된 것을 볼 수 있고요. 실전에서는 저희가 뭐 그 변환된 데이터로 뭔가 그 이후에 이어지는 작업을 했을 때 좋은 성능이 나올 수 있는 개수만큼 주성분을 선택하겠죠. 여기서는 그냥 화면에 표현하기 위해서 두 개의 주성분으로만 변환을 했습니다. 두 개의 주성분에 투영을 했습니다. 네, scikit-learn의 주성분 분석은 네, PCA 클래스에 있고요. 네, decomposition 모듈 밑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은 일반적인 다른 scikit-learn의 변환 클래스와 매우 유사합니다. 그래서 PCA에 xtrain std 값을 넣고 그 다음에 fit transform method를 호출하면 네, 변환을 해주고요. 이게 이제 xtrain이 PCA에 투영된 값을 나타내고요. 저희가 PCA에 매개변수를 하나도 주지 않으면 13개의 주성분을 모두 다 찾습니다. 그래서 explained variance ratio는 이 속성은 그 앞에서 저희가 구한 고유값에 해당되는 설명된 분산의 비율을 sorting해서 보여주고요. scikit-learn은 합이 1이 되도록 이미 정규화를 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저희가 편하게 앞에서와 같은 스텝 함수에 넣어서 그냥 그림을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 동일하게 그리면 저희가 수동으로 찾은 어떤 주성분에 설명된 분산과 굉장히 비슷한 그림을 저희가 볼 수 있고요.
네, 이번에는 저희가 실제적으로 변환을 두 개의 주성분으로 투영하기 위해서 PCA 클래스의 n component 매개 변수에 2라고 지정해서 두 개만 저희가 주성분을 찾도록 이렇게 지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저희가 fit transform method로 xtrain std를 변환하고요. 그 다음에 xtest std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fit method를 적용하면 안 되고 네, transform method만 적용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훈련 세트에서 찾은 방식대로 저희가 테스트 세트를 변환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 세트 변환한 다음에 여기서는 xtrain만 저희가 변환을 해서 두 개의 주성분 PC1과 PC2에 투영을 했습니다. Scikit-learn의 이 PCA 클래스는 고유값 분해 방식을 사용하지 않고 SVD라는 그 특이치, 특이값 분해 방식을 사용하는데요. 하지만 나온 결과를 보면 굉장히 좀 비슷하게 변환된 그 PC1과 PC2의 산점도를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 변환된 dataset을 저희가 logistic 회귀 분류를 사용해서 한번 분류를 해볼 텐데요. 저희가 2차원 평면에 분류를 했고 아까 타깃 값을 표현했을 때 굉장히 그 클래스별로 산점도가 잘 구분되는 것을 위쪽 그림에서 저희가 확인했었는데요. 그래서 logistic 분류기를 분류해서 꽤 좋은 성능이 나올 것으로 저희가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PCA 데이터를 PCA 클래스 객체를 만들고요. 역시 그 주성분은 두 개만 찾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훈련 데이터와 테스트 세트를 변환하고요. 그 다음에 훈련 세트에서 저희가 logistic regression을 모델을 저희가 훈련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이 훈련된 결과를 그래프로 한번 그려봤는데요. 네, 보면은 훈련 세트를 굉장히 잘 세 개의 클래스를 잘 나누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테스트 세트에 대한 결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테스트 세트는 약간의 오차는 좀 있지만 그래도 꽤 역시 잘 분류한 결과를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디폴트 값은 위에서 본 것처럼 n component의 디폴트 값은 none이고요. 그래서 원본 dataset에 있는 특성의 개수만큼 네, 주성분을 모두 다 찾습니다. 그래서 none으로 하면 이렇게 13개의 주성분을 모두 다 찾고요. N components를 만약에 주성분의 개수가 아니라 0에서부터 1 사이에 실수로 지정하게 되면 설명된 분산의 비율을 에 맞게끔 주성분을 찾습니다. 그래서 가령 n components 0.9 이렇게 지정하면 설명된 분산의 비율이 90%가 될 때까지 주성분을 찾습니다. 그래서 좀 더 저희가 분산을 얼마만큼 유지하면서 주성분 분석으로 변환할 건지를 지정하는데 좀 편리하겠죠. 여기서는 지금 코드에서는 0.95라고 지정해서 95%의 분산을 유지하도록 주성분을 찾아라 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그렇게 해서 저희가 n component underscore 속성을 확인해 보면 찾은 이제 주성분의 개수가 나오는데요. 네, 10개를 찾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3개 중에서 총 13개, 최대 13개를 찾을 수 있는데 그 중에서 95%의 분산을 유지하려면 10개의 주성분을 사용해야 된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설명된 분산의 비율을 모두 다 더하면 95%가 조금 넘네요. 96%까지 저희가 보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n components의 MLE로 지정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러면 토마스 민카가 제안한 차원 선택 방식을 사용합니다. 자세한 것은 논문을 참고해 주시고요. 저희가 MLE로 지정을 해서 이렇게 훈련 세트를 변환을 하면 주성분 개수가 9개가 찾을 수 있고요. 이때 설명된 분산의 비율은 약 95% 정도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PCA의 가장 큰 제약사항 중에 하나는 전체 훈련 세트를 모두 다 사용해야 되는 거고요. 훈련 세트가 아주 크면 좀 사용하기 좀 어렵겠죠. 그래서 점진적으로 훈련하는 incremental PCA 클래스가 제공되고 있고요. Partial fit method를 사용해서 local 파일 시스템이나 혹은 뭐 네트워크를 통해서 데이터를 조금씩 가져와서 incremental PCA 클래스를 훈련할 수 있습니다. 네. 사용할 데이터 크기는 batch size 매개 변수로 저희가 지정할 수 있습니다. 네, incremental PCA를 사용해서 한번 샘플 예제를 만들어 볼 텐데요. N components를 저희가 9로 지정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 Xtrain 훈련 dataset의 크기를 여기서는 저희가 수동으로 batch 크기만큼 잘라서 X batch로 만들었습니다. 실제에서는 뭐 어떤 memory mapped 파일이나 혹은 네트워크에서 데이터를 가져오겠죠. 여기서는 이렇게 예시를 위해서 그냥 그 메모리에 있는 배열을 일부 조금씩 잘라서 partial fit method에 제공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9개의 주성분을 찾았는데요. 주성분 개수는 9개고 설명된 분산 비율은 약 94.7%로 저희가 출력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5장의 주성분 분석 부분을 배웠고요. 다음 시간에는 5.2절 선형 판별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